안녕하세요. 양평에서 제일 똑똑한 김여사TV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께 지평면에 나와서 주택을 소개하러 나왔는데요. 지평은 지평역이 생기면서 활발히 매매가 되고 있는 그런 지역인데요. 여기는 지평에서도 맨 끝자락에 있기 때문에 진입하기 아주 좋고, 양평에서 들어오실 때 차로 10분이면 15분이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2차선에서 바로 접근성 너무 좋고요. 이포 IC 이용하실 때는 서울에서 50분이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개군 면사무소 하나로마트 이용이 차로 10분 이내에 이용할 수 있는 남한강 산책로도 10분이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위치입니다. 이 주택에 대해서 간략히 설명을 드리자면 벽돌집입니다. 네, 도로지분 포함 142평이고요. 건축 구조는 벽돌. 이따 벽 두께를 보여드리겠는데요. 두께 두껍습니다. 단열 너무 좋습니다. 네. 그리고 건축 면적은 24평입니다. 방 2개, 화장실 2개 있고요. 실거주 하시기에 너무 좋은 그런 주택입니다. 상수도이고요. 마을 상수도, 네, 오수관이기 때문에 관리 편합니다. 이 뒤로 보이시는 데는 종중 땅이기 때문에 내가 텃밭으로 더 쓸 수 있는, 네, 그런 여유분이 있고요. 2차선에서 바로 접근할 수 있는 그런 위치의 주택입니다. 지금부터 이 주택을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주택으로 들어오는 길인데요. 요 부분만 잠깐 오르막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집 펜스 처리 잘 돼 있고요. 여기에 주차할 수 있는 공간 다 있고요. 이렇게 차 대시고 들어가면 지금 여기는 이제 대문을 있었는데 좀 귀찮아서 설치를 떼셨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네, 정말 관리 잘 돼 있고요. 이 앞부분은 잔디를 까셔가지고 집으로 들어가는 거는 디딤돌 이렇게 예쁘게 하셨고요. 제가 집 옆쪽부터 보여드리겠는데요. 텃밭 공간, 와, 넉넉합니다. 네, 이분도 또 농사에 굉장히 열심히신 것 같은데요. 한 20평 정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요런 텃밭 공간, 네, 집 옆으로, 네, 경계에 펜스 다 있고요. 요런 텃밭 공간 있고요. 가운데 부분은 잔디를 놓으셨고 끝쪽으로 이렇게 화단을 하셨기 때문에 집이 더 넓어 보이지 않나 싶고요. 일단 집 뒤쪽부터 보여드리겠는데요. 여기 보시면 네, 이렇게 텃밭 공간, 줄 서 있는 거 보이십니까? 네, 예쁘게 정리하셨고요. 이 뒷부분은 제가 종준상이라고 했잖아요. 여기 석축공사 돼 있어서 자연스럽게 자리들을 잘 잡고 있고요. 제가 여기 좀 올라가 보겠는데요.
이렇게 올라가셔서 저 윗부분까지 텃밭을 쓰고 계십니다. 네, 텃밭 공간 넉넉한 거 찾으시는 분 여유롭습니다. 네, 이런 공간까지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옆으로, 그러니까 집 뒤쪽은 이렇게 석축 공사 아주 깔끔하게 잘 돼 있고요. 네, 자리를 잘 잡아 있는 그런 구조이고요. 이렇게 집 옆쪽으로는 장미 넝쿨 이렇게 자리 다 잡고 있고요. 집 앞쪽으로 가면, 그러니까 옆쪽은 텃밭 공간이신데요. 앞쪽은 와, 꽃밭입니다. 네, 여기 보시면 다 꽃밭이고요. 요 앞쪽으로도 장미부터 해가지고 꽃들을 굉장히 많이 심으셨어요. 네, 앞부분은 정말 꽃들이 와, 정말 가을 되면 꽃들이 더 예쁘게 필 것 같은데요. 종류도 아주 다양하게 꽃들 너무 잘 많이 심으셨고요. 관리 잘 돼 있고, 네, 집 앞쪽으로도 네, 꽃들이 와, 가을 되면 더 예쁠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네, 나무도 있고 집 끝쪽으로만 화단을 하셨기 때문에 집이 굉장히 넓어 보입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앞쪽으로는 파사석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 집 옆쪽을 먼저 보여드리면 옆쪽으로는 창고 공간, 와, 넓습니다. 네, 창고 공간 넉넉히 준비되어 있고요. 이렇게 해서 집 안으로 이제 들어가겠는데, 요 집 앞에 이제 데크 공간을 왔는데요. 지금 제가 오후 늦은 시간에 왔는데, 아, 그늘이 져서 굉장히 시원합니다. 위에 렉산까지 다 대으셔가지고, 네, 여기 앉으셔서 아, 시원한 바람이 드는데요. 여기 앉아서 이제 그 마을을 내려다 보는 전망인데요. 아, 잔잔한 원주민 마을 뒤에 있기 때문에 같이인 듯 따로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그런 공간이 아닌가 싶고요. 네, 이렇게 보시면 굉장히 조용합니다. 네. 아, 예쁜데요. 네, 이렇게 집 앞에서 볼 수 있는 전망이고요. 이 앞에 보면 데크도 손댈 거 하나도 없으시고요. 정말 꼼꼼하게 잘 관리하셨습니다. 네, 이렇게 보셨고요. 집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집 안으로 들어가는데요. 신발장 있는 전실 공간인데, 아, 이 옆쪽으로는 예쁘게 갤러리를 이렇게 넣으셨고요. 와, 넉넉합니다. 네, 문을 열고 들어가면, 아, 여기 집주인분께서 얼마나 관리를 잘하셨는지 정말 도배, 장판, 아, 손댈 거 하나도 없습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거실 공간인데요. 네, 넉넉합니다. 네, 힐링팬까지 돌아가고 있고요. 창문을 이렇게도 빼시고 앞쪽으로도 빼셔서 와, 시원합니다. 집이 한 30평은 넘어 보이는 그런 평수인 것 같아요. 거실도 되게 넉넉하게 크게 빼셨고요. 제가 이렇게 보니까 6인용 정도 되는 소파가 있는데도 공간이 남습니다. 네. 그리고 바로 앞쪽으로 부엌인데요. 네. 냉장고 2대 들어가고도 여기 보면 네, 6인용 식탁을 넣어도 공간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상부장, 하부장이 있기 때문에 수납 공간 하셨고, 이 싱크대는 이 집주인분이 작년 가을에 다 수리하셨습니다. 네, 깔끔하게 네, 수리하셨고요. 옆에 다용도실, 김치냉장고, 세탁기 들어가고도 공간 넉넉하게 있습니다. 여기도 창문이 있기 때문에 집 위쪽으로 환기 잘 됐기 때문에 곰팡이 하나도 없습니다. 네, 관리 정말 잘하셨고요. 요런 다용도실까지 보셨고요. 넉넉한데 네, 거실 보시면 넓습니다. 네, 층고도 층고감도 좋고요. 좋은데요. 네, 이렇게 창문에서 시원한 바람도 들어오고요. 이쪽 공간이 거실 공간이고요. 제가 이제 방을 보겠는데 첫 번째 방 보시면 방 크기 작지 않습니다. 지금 제가 보니까는 지금 퀸 사이즈 침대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요. 들어오고도 책상, 화장대까지 하고도 공간 넉넉한 그런 방이 있고요. 옆으로 이렇게 가시면 이게 이제 안방을 쓰시는 건데요. 이 안방도 보시면 열자 정도 농이 들어가고도 네, 공간 넉넉합니다. 이 집주인분들이 운동을 굉장히 열심히 하시는 것 같은데요. 이게 운동기구가 있고 여기 가시면 안방 화장실입니다. 네, 안방의 화장실 중요하지요. 네, 이렇게 네, 화장실 공간 있고요. 샤워도 할 수 있게 샤워부스 다 달려져 있고요. 이런 화장실 공간 있고요. 이 안방도 창문을 좀 크게 빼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집안이 좀 환해 보이지 않나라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이렇게 보시면 네, 거실 화장실 여기 있습니다. 네, 이렇게 가시면 네, 거실 화장실 널찍합니다. 네, 샤워할 수 있고요. 네, 세면대 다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욕조에도 곰팡이 자국 하나 없습니다. 네, 집이 밝고 관리를 정말 잘하신 것 같고요. 네, 요런 방 2개, 화장실 2개를 봤고요. 이렇게 보시면 집이 네, 환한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집 앞에서 보이는 전망 다시 한번 이렇게 보여드리고요. 네, 이제 집 밖으로 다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집 밖에 나가기 전에 여기 벽 두께를 한번 보여드린다고 했는데요. 잠깐 나가서 이 두께를 한번 보여드리겠는데요. 여기 보시면 잘 보실지 보여드릴지 모르겠지만 여기에 네, 벽 두께를 보시면 넓습니다. 네. 저쪽도 보시면 벽돌집 아주 튼튼하게 잘 관리하셨고요. 벽 두께 두껍습니다. 단열 걱정 없으십니다. 네.
이제 다시 밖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지평면 주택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 주택이 궁금하신 분은 왼쪽이 전화로 주시면 똑똑한 김여사가 언제든 답사시켜드리겠습니다. 이 집을 차지할 수 있는 행운아가 되시길 바라겠고요. 언제나 좋은 물건을 추천드리는 김여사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